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정동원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우주총동원 뉴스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뽕숭아학당 대기실에서 당황하게 고개 숙인 정동원은 엠씨 붐에게 다 내 잘못이다. 심각한 사고였는데 붐은 정동원의 실수에 대해 뭐라고 했나요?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뽕숭아학당 녹화장에서 일하는 직원에 따르면 이날 엠씨 붐의 핸드폰은 녹화 끝나고 갑자기 사라졌다. 대기실에서 모두가 붐이 잃어버린 휴대폰을 찾도록 돕는 동안 정동원이 서두르게 추려했습니다. 정동원이 붐의 휴대폰을 잘못 잡은 것으로 밝혀졌다. 그들의 핸드폰이 모양이 같아서 정동원은 그것이 그의 핸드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뽕숭아학당 녹화 끝나고 정동원은 소파에 있는 붐의 폰을 집어 주머니에 넣고 서둘러 떠났다. 주차장에서 정동원은 메시지를 확인하려고 휴대폰을 켰을 때 자신이 붐의 휴대폰을 잘못 들고 있는 것을 발견했다. 정동원은 붐에게 폰을 돌려주기 위해 대기실로 급하게 달려갔다. 급하게 달리기 때문에 그는 한 스태프와 부딪혔습니다. 당시 붐의 휴대폰이 바닥에 떨어져 화면에 약간의 균열이 있었습니다. 정동원은 붐에게 전화를 돌려준 뒤 그의 실수로 붐에게 사과했다. 정동원은 또한 붐의 휴대폰 화면을 손상시키기 때문에 붐에게 새 휴대폰을 사주겠다고 말했다. 붐은 웃으며 정동원에게 그의 폰이 괜찮으니까 화면의 균열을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말했다. 이어 다른 뉴스입니다. 가수 정동원은 삼월에 진행된 선한트롯 가왕전에서 총 오십이만 팔천오백이 표를 획득하며 선한트롯 가수에 자리했다. 선한트롯 가수는 가왕전 결과에 따라 상위 일곱 명에게 주어지는 보상으로 소외된 이웃에게 기부, 나눔을 실천하며 선한 영향력을 전파한 가수를 가리키는 명칭으로 선한트롯 측은 가수 정동원의 이름으로 어려운 형편에 처한 아동들을 위해 삼월 삼십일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기부금 사십만 원을 전달했다고 밝혔다. 이로써 선한트롯에서 진행된 가왕전 투표에서 이 개월 연속 상위권에 이름을 올려 총 백이십만 원 상당의 금액을 기부 금액을 기부하며 선한 영향력을 전하고 있다. 한편 지난달 이십오일 가수 정동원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여러분, 저 오십만 구독자 달성했어요. 감사합니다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다. 영상 속 정동원은 초록색 줄무늬 키에 아이보리 컬러의 카디건을 입고 단정한 비주얼을 뽐냈다. 정동원은 되게 오랜만에 인사드린다라며 말문을 열었다. 정동원은 오늘 제가 집에서 깔끔하게 옷을 입고 영상을 찍는 이유가 드디어 오십만 구독자를 달성했다라며 열렬히 환호했다. 이어 어젯밤에 오십만을 달성한 것을 봤다. 너무 기분이 좋아서 잠을 못 잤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옷을 깔끔하게 입고 영상을 찍는다라고 설명했다. 이날 정동원은 구독자들에게 정말 감사드린다. 앞으로 백만이 될 때까지 여러분에게 재밌는 영상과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리겠다라고 약속했다.
끝으로 정동원은 오십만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열심히 하겠다. 사랑합니다. 건앤 이라고 인사하며 영상을 마쳤다. 해당 영상을 시청한 네티즌들은 정동원을 향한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를 남기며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다.